안녕하세요. 코즈비즈시스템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컴인컴 공개 버전 vs 정식 버전입니다. 컴인컴은 한 대의 컴퓨터로 다양한 버전의 윈도우를 바탕화면의 아이콘 클릭만으로 간편하게 다른 윈도우로 부팅이 가능한 멀티 부팅 시스템입니다. 윈도우 11부터 윈도우 10, 윈도우 7까지 한 대의 컴퓨터의 다양한 버전의 윈도우를 추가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컴인컴은 유료 서비스인 정식 버전과 무료 서비스인 공개 버전으로 나뉩니다. 오늘은 이 두 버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컴인컴 정식 버전과 공개 버전의 공통점입니다. 컴인컴은 사용기간에 제한 없이 공개 버전 또한 무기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인컴은 개방형 설치 이미지를 사용하여 원하는 윈도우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7에서 11까지 다양한 버전의 이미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컴인컴은 부팅 오류 복귀를 지원합니다. 또한 VHD 설치 폴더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컴인컴은 자동 무인 설치로 진행되며 자동 로그인도 적용됩니다. 자동으로 설치가 이루어지기에 자리를 비워도 설치, 로그인까지 가능합니다. 다중 설치 이미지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컴인컴 정식 버전과 공개 버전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정식 버전에만 들어있는 기능입니다. 컴인컴 정식 버전에는 첫 번째로 하드 용량 설정이 다양합니다. 이 캡처 화면처럼 공개 버전은 최대 약 40기가로 용량 제한이 있지만 정식 버전에는 현재 컴퓨터에 남아있는 용량 마이너스 10만큼 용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드의 용량이 900기가라면 마이너스 10기가를 제외한 890기가까지 컴인컴 윈도우의 하드 용량을 설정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가상 환경이 아닌 실제 하드웨어 자원을 100% 사용하기 때문에 하드드라이브 용량 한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인컴 윈도우를 게임 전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진짜 컴퓨터 사양만 괜찮다면 컴인컴을 게임 전용으로 설치해도 괜찮겠죠? 두 번째는 신규 로그인 아이디 생성입니다. 공개 버전의 경우 로그인 아이디가 admin으로 고정되어 있지만 정식 버전의 경우 본인이 원하는 이름으로 아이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개 버전 부팅 시 아이디가 admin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이디를 코즈비즈로 바꾸고 부팅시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이디가 코즈비즈로 변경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첫 부팅까지 자동으로 2회 재부팅되는 기능입니다. 컴인컴은 윈도우를 새로 설치하는 것이므로 정상 작동 확인 및 온전한 설치를 위해 재부팅을 실시해야 하는데 정식 버전은 이를 자동으로 2회 재부팅시킵니다.
네 번째 기능은 컴인컴 내에 C 드라이브만 보이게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컴인컴 윈도우로 부팅 시에 C 드라이브가 부팅된 컴인컴 윈도우 드라이브라면 호스트 윈도우 드라이브가 D 드라이브로 잡혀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옵션을 켜면 컴인컴 윈도우에서 C 드라이브 외에 다른 드라이브가 보이지 않게 하므로 다른 드라이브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스트에서 컴인컴 폴더를 숨기는 기능입니다. 말 그대로 호스트 윈도우에서 컴인컴 윈도우 폴더를 숨겨줍니다. 그 외의 차이점으로는 동일 윈도우 이미지 다중 설치가 가능하고 업데이트 다운로드 시 메일 발송 서비스와 VNC를 이용한 원격 지원과 문제 해결 무상 지원 1년 서비스입니다. 컴인컴 공개 버전 이용을 원하시면 동영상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코즈비즈시스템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